저기 큰 사이즈가 새우가 뭐 전복 버터구이 할 때 새우랑 같이 곁들여서 굽는데 그건 너무 크니까 튀겨놓으면은 껍질 전부 까야 되고, 그런데 이건 껍질째, 껍질이가 키토산이 들어있어서 칼슘 키토산이 풍부해서 껍질째 먹는, 튀겨 먹으면 노랗게 껍질이 바삭바삭바삭 새우깡처럼 그렇죠.
새우깡처럼.
아주 이렇게 양념을 우리가 농사진 고추장을 이렇게 우리 딸이 빠놨네요. 내 서울 간 사이에 고춧가루를 빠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농사진 고춧가루로 이렇게 또 농사진 참기름으로 참기름.
냄새. 짱 들리네.
근데 이제 큰 새우는 뭐 전복하고 같이 버터구이 할 때 쓰고, 이런 것은 껍질째 먹는 것은 여기 얇은 껍질이 얇은 이렇게 중새우예요.
구이나 야들야들.
야들야들한 중새우는
그냥 생으로 먹.
키토산이 풍부하고 먹을 때 입에서 바삭하니.
두부구이.
예.